안녕 보린이들. 언니한테도 조카가 있잖아. 조카가 생겼다는 걸 알고 가장 먼저 첫 선물로 우리 조카 태아보험을 준비했어. 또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동생한테 최고의 태아보험을 설계해주고 싶었거든. 고객님들한테는 아무래도 좀 예산에 맞춰서 설계를 할 수밖에 없다면 내 동생이니까 백 점짜리 태아보험을 만들려고 엄청 고심했다. 그렇다고 뭐 이것저것 다 때려 넣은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불필요하거나 가성비가 안 좋은 특약들은 전부 제외했어. 아무래도 태아보험은 아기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보험이기 때문에 보장 내용이나 조건이 중요하잖아. 이모의 마음으로 영혼까지 갈아넣은 태아보험 설계안 같이 볼까? 일단 태아보험을 설계할 때 꼭 구성해야 되는 담보들이 있어. 태아특약, 자녀 성장기 필요보장, 진단비, 입원일당, 기타 비용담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보장이 없다. 태아보험의 핵심, 태아특약. 태아특약 중에서 일단 첫 번째 선천장애 출생담보. 이 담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변경되는데 심실, 심방, 중격, 결손, 선천성 사경은 장애 출생 진단금 일 종에 해당돼서 삼십만 원, 다지증, 토순 구개열 등은 이 종에 해당돼서 이백만 원, 무지증, 다운증후군 같이 심한 장애로 태어난 경우는 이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어. 이십이 주 육 일 이전에 가입 가능하고 치료를 하지 않고 진단만 받아도 지급하는 보장이기 때문에 필수로 꼭 구성해야 되는 태아특약이야. 태아특약 중에서도 두 번째 질병 입원 일당이야. 신생아 질병 입원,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 저체중아 입원 일당은 출생 전후기, 즉 임신 이십팔 주부터 생후 일 주 사이에 발생하는 태아 및 신생아의 질병으로 입원할 경우에 보장받는 담보야. 신생아 질병으로 신생아 집중치료실 니큐에 입원하면 입원일당을 보장해주는데 장기간 입원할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육십 일간 보장해주는 담보로 오만 원 구성했어. 예를 들어서 저체중아로 태어나가지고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입원하게 되면은 입원일당은 하루 최대 십칠만 원 받을 수 있겠지. 물론 실비보험에서 보장은 별도로 받을 수 있고 태아 담보 중에 핵심이니까 꼭 구성해야 돼. 이번엔 자녀 성장기에 꼭 필요한 보장 알아볼까? 애들은 진짜 한순간이잖아. 나도 우리 애 뒤집기 하기 시작할 때 침대에 눕혀놓고 잠깐 분유 타러 갔는데 침대에서 제대로 꼬꾸라져가지고 팔을 다쳤던 기억이 있거든? 또 막 청소기를 돌리다가 뒤에 있는지 모르고 내 팔꿈치에 맞아가지고 뒤로 자빠져서 막 코피나고 입술 찢어지고, 아, 그때 생각하면은 난리도 아니야. 이렇게 아기를 키우다 보면은 부주의로 아기가 다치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거든. 영유아 검진에서는 이상이 없었다 하더라도 아기가 성장하면서 발견되거나 아픈 경우도 있을 수 있단 말이지. 이럴 때 필요한 몇 가지 보장을 짚고 넘어갈게. 첫 번째, 골절 진단비. 뼈에 금이 가면 미세골절이고 부러지면 그냥 골절이라고 하는데 치아를 제외한 모든 신체 부위 골절 시 오십만 원, 치아가 파절된 경우 보통은 뭐 아기가 앞으로 넘어져서 뭐 앞니가 깨지거나 부러질 수 있거든?
요럴 땐 삼십만 원 보장돼. 출산하면서 발생하는 쇄골골절의 경우에도 오십만 원 보장받을 수 있어. 두 번째, 자녀 십 대 질병수술 담보. 장감염, 수막염, 중이염, 폐렴, 천식, 탈장 등 열 가지 질병으로 수술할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데, 여기 주요 수술 통계 한번 보면은 일 위가 탈장, 이 위가 편도 절제 수술이야. 이 담보를 구성하지 않더라도 질병수술비, 질병수술 일 호종에서 보장받을 수 있지만 이 열 가지 질병들은 발생 빈도가 높아서 보험료 이백이십 원으로 다른 수술비들하고 오십만 원 중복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담보이기 때문에 필수 담보로 꼭 구성해야 돼. 세 번째, 어린이 특정 감염병 진단비. 우리 애기도 그랬지만 주위 아기들 보면은 폐렴이나 장염으로 입원하는 경우 종종 볼 수 있는데, 바이러스성 장염과 폐렴인 로타바이러스로 입원하면 삼십만 원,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로 입원하면 십만 원을 지급하는 담보야. 네 번째, 뇌성마비 진단담보. 이 담보는 이십이 주 육 일 이내에 구성할 수 있는 태아특약이야. 육 세까지 납입과 보장이 종료돼서 종료되고 나면은 그때는 보험료가 그만큼 줄어들 거야. 이천만 원까지 구성 가능하고 필요하면 이천만 원까지 증액하는 것도 좋아. 출생 후 발생할 수 있는 중증 질환에 대해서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중요한 담보니까 태아보험은 이십이 주 육 일 이내에 꼭 가입해야겠지. 태아보험 설계 시 꼭 구성해야 되는 담보 세 번째, 진단비야. 중대질환으로 분류되는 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진단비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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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보장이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해야 돼. 중대질환 중 가장 먼저 알아볼 건 후유장애 보장이야. 물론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아기들이 놀다가 혹은 사고로 크게 다칠 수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나 높은 데서 떨어졌다거나 뭐 화상을 심하게 입었다거나 이런 예기치 못한 사고로 영구적인 장애가 생길 경우 일억 곱하기 장애율에 따라서 상해 후유장애 보험금을 지급해줘. 또 암이나 아니면 출생 후에 특정 질병을 앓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남는 경우 등등 질병으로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발생할 경우 곱하기 장애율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해줘. 지급률 예시를 보면은 숫자가 커질수록 몸의 훼손 상태가 커졌다는 걸 의미하거든. 예를 들어서 다쳐가지고 허리 디스크가 터졌다면 디스크는 십 퍼센트의 상해 후유 장애율이기 때문에 일억 곱하기 십 퍼센트는 일천만 원을 지급받게 되는 거야. 이것처럼 모든 상해, 모든 질병에 대해 발생하는 후유 장애를 보장하기 때문에 출생 후부터 성인 시기까지 반드시 구성해줘야 돼. 다음 암 진단비. 소아시기 발생하는 암을 소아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소아암으로 분류되는 암 진단 시 합산 일억 팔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고 일반암 진단 시 일억, 특정암 진단 시 일억 삼천만 원 보장 가능해. 국내에서 발생하는 십오 세 미만 소아암 환자는 매년 약 천이백 명이 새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성해줘야 되는 필수 담보야. 세 번째, 뇌혈관 질환 보장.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뇌졸중 진단 이천하고 뇌혈관 진단 이천에서 합산 사천까지 구성 가능하고, 뇌졸중 진단 담보는 뇌혈관 범위 안에 속해 있긴 한데 이렇게 구성한 이유는 출생 시 발생할 수 있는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보장을 최대인 팔백만 원까지 보장받기 위해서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삼 대 진단비 중 마지막은 심혈관 질환 보장이야. 허혈성 심장 질환은 여섯 가지 진단 코드만 보장하는 반면에 심혈관 질환의 경우 이십육 가지의 심장 진단 질병 코드별로 각각 나눠서 보장해줘. 심혈관 질환 진단금만 보장 금액을 높여가지고 가져가도 좋지만 그렇게 되면은 보험료가 좀 비싸거든?
그래서 언니는 허혈심장 일천에 심혈관 질환 일천을 구성해가지고 협심증이나 뭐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이천만 원, 그 밖에 빈맥, 부정맥, 심장의 염증 등은 일천에서 오백만 원 보장받을 수 있게 구성했어. 방금 얘기한 대로 심혈관 질환 진단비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보다 더 넓은 범위를 갖고 있는데, 바꿔 말하면 더 다양하게 심장 관련 질병에 대한 보장을 준비할 수 있잖아. 그래서 뭐 가족력이 있다거나 뭐 예산이 허락한다면 심혈관 질환으로 이천 구성해도 좋겠지. 태아보험 설계할 때 꼭 구성해야 되는 담보 네 번째, 입원 일당. 물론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면은 다쳐서 입원하는 경우, 아파서 입원하는 경우 둘 다 무시할 수는 없거든. 다만 유행성 전염병인 폐렴, 기관지염, 어린이집에서 옮아오는 고열성 감기나 뭐 수족구 독감 이런 거 다 질병에 해당하잖아. 그래서 상해 입원 일당은 오만 원 구성했고, 질병 입원 일당은 종합병원 일 인실 포함해서 합산 십만 원 보장받을 수 있게 구성했어. 질병 입원 일당은 병원의 규모, 병실에 관계없이 일 일 최대 칠만 원을 보장하고, 종합병원 이상급 일 인실을 사용했다면 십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어. 물론 실비에서도 입원 일당은 보장 가능하지만 실비에서는 일 일 최대 십만 원까지만 보장 가능하기 때문에 좀 부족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 부분을 종합병원 일 인실 삼만 원 합산해서 입원 일당 십만 원으로 메꿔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마지막으로 그 밖에 내가 추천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보장 얘기해줄게. 아기를 키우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보장 중 하나가 바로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담보야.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입힌 경우 일억 원 한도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데, 우리 아이뿐 아니라 등본상에 기재되어 있는 가족 구성원 다 해당돼. 너무 좋다. 물론 타인의 신체인 대인의 경우 자기부담금은 없지만 타인의 물건인 대물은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이 있고, 누수사고일 경우에는 자기부담금이 백만 원이 있어. 두 가지만 예를 들어볼게. 첫 번째, 할머니 댁에 놀러 갔는데 아기가 티비를 망가뜨렸고 수리비가 백만 원이 나왔어. 등본상 할머니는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보상이 가능하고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제외하고 팔십만 원을 보험금으로 받게 되겠지. 우리 집 애완견이 지나가는 행인을 물어가지고 치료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면 이것도 보장이 가능한데 대인 사고이기 때문에 자기부담금은 없게 되겠지. 고의적인 사고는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고, 누수사고가 많아가지고 손해율이 높아졌는지 누수 관련 보장은 보험료가 천삼백구십구 원으로 비싼 편이거든. 그래서 언니 생각은 대인대물은 필수, 누수담보는 선택, 이렇게 구성하도록 하자. 두 번째, 응급실 내원 진료비 응급담보는 응급실에 응급환자로 내원할 경우에 보장해주는 담보야. 태아보험이니까 아기들은 소아경련이나 삼십팔 도 이상인 소아고열인 경우에 응급에 해당하거든. 어느 정도 아기가 성장하고 응급실에 갈 확률이 확 떨어진다고 생각되면은 그때 삭제해서 보험료를 한 번 더 낮출 수 있어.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여기까지가 필수로 구성해주는 핵심 보장. 다음은 내가 이 보장들을 챙겨가지고 넣어줬더니 우리 조카뿐 아니라 고객님들께 엄청 칭찬받았던 담보 알려줄게. 예산 안에서 구성하게 되면 너무 좋은 담보니까 놓치지 말고 확인해봐. 보험료가 예산보다 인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내 조카나 뭐 지인들한테만 넣어줬던 보장인데, 지금은 이거에 대한 문의가 엄청 많아가지고 상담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구성했을 때 장점들 한 번씩 짚어드리고 있거든. 그 담보가 뭐냐면 바로 수족구 진단비. 수족구 진단비 삼십만 원은 이제 완전 필수 특약이 됐어. 수족구 진단 시 삼십만 원 연간 일 회 보장해주는 특약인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십삼 년도부터 관련 문의가 정말 많았어. 우리 애기 수족구 담보 구성돼 있나요? 뭐 수족구 진단 받았는데 이 부분만 어떻게 따로 추가 가능한가요? 삼십만 원 보장 시 보험료 천구백삼십이 원으로 오 세 이전에 한 번만 보장받아도 알지? 구성했다가 나중에 초등학교 입학 전에 수족구에 대한 걱정이 조금 사라졌을 때 담보를 삭제해서 보험료를 또 낮출 수 있어. 두 번째, 둘째나 셋째를 임신한 산모님들이 먼저 찾는 보장, 바로 간병인 사용 일당이야. 구성하는 이유는 간단해. 신생아 시기부터 성장기까지 혹시라도 입원을 하게 되면 일 인실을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옆에서 간병을 해줘야 되잖아. 예를 들어 종합병원 규모 이상의 병원 일 인실에 입원을 하게 된다면 실비에서 일 일 한도 최대 십만 원으로 태아보험에서는 일 일 최대 십만 원, 합산 이십만 원까지 보장을 받게 되는데 간병인 사용 시에 하루 팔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일 일 십오만 원을 추가로 보장받기 때문에 일 일 입원 시 합산 삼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어. 약관상 가족 간병에 대한 면책사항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내가 간병을 해도 남편, 할머니가 간병을 해도 보장받을 수 있어. 단, 간병을 할 사람이 간병업체의 간병인으로 등록하고 실제로 간병을 반드시 해야만 한다는 점, 그리고 의원급 병원에 입원 시 일 일 삼만 원을 지급하는 점은 꼭 체크해야 될 부분이야. 다음 이 보장도 둘째나 셋째를 임신한 산모님들이 많이 문의하는 보장 중에 하나인데 바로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 입원 일당이랑 이, 삼 인실 입원 일당이야. 특히 영유아 시기에 입원 치료를 하게 되면은 일 인실 또는 이, 삼 인실에 입원을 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 이때 종합병원이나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을 하게 된다면 추가로 입원 일당을 더 받을 수 있어. 예를 들어보자. 급성기관지염으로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을 사용했다면 간병인 사용일당 포함해서 일 일 최대 칠십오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어. 이천사백십일 원으로 일 인실하고 이, 삼 인실 입원 일당 구성 가능하니까 영유아 시기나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단기적으로 구성을 했다가 나중에 삭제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담보를 예약해두면 당장 보험료를 내지 않고 해당 나이가 돼서 담보 추가 유무에 따라서 보험료를 내면 되는, 한마디로 보장을 예약해두는 예약담보가 있어. 특정 나이가 되면은 보험료 납입과 동시에 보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우선 구성해두고 아기를 키우면서 영유아 건강검진도 주기적으로 하고 구강검진도 하기 때문에 유지를 했다가 추후에 삭제 여부를 고민할 수 있거든. 태아보험 좀 아는 언니만 구성하는 담보다 할 수 있는데 어떤 보장들이냐면 성조숙증, 성조숙증 관련 보장은 보험나이 오 세부터 보장이 시작되고 보험료는 육 원 백칠십 원으로 엄청 저렴해. 보통 성조숙증은 초등학교 일에서 삼 학년 사이에 진단을 하거나 뭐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있거든.
요즘은 아이들 성장에 정말 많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미리부터 뺐다가는 나중에 추가하고 싶어도 추가 안 된단 말이야. 일단 예약해두는 건 추천하고, 진단 시 십만 원, 진단 후 약제 치료를 받는 경우 구십만 원 보장되는데 두 담보 합산해서 백만 원까지만 구성되니까 진단 십만 원, 치료 구십만 원 이렇게 일단 구성해두면 돼. 특정 언어 장애 및 말더듬증 진단 담보. 진단을 받으면은 연간 일 회 오십만 원씩 보장해주는 담보거든. 영유아 검진을 육 개월, 일 년 주기로 받게 되는데 검진 과정에서 뭐 언어 발달 지연 소견을 받는 경우가 있어. 이때 정도가 심해져가지고 언어장애로 질병 진단코드 F코드를 받게 되면 보험금을 지급해주는데, 보험나이 삼 세부터 보험료 납입이 시작되기 때문에 일단 구성을 하고 아기가 이제 말하는 거 보고 불필요하면은 이제 삭제하면 돼. 이번엔 부정교합 치료 담보인데 앵글시 부정교합 분류법 이 급 또는 삼 급으로 진단을 받고 교정치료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게 되면 이백만 원을 받는 담보야. 보험나이 육 세부터 납입과 보장이 시작되고 스무 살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어. 미용 목적으로 치열 교정할 경우에는 보장받을 수 없다는 점 체크 체크. 부정교합과 동일한 예약담보인 시력치료랑 시력교정담보인데 동일하게 보험나이 육 세부터 보험료 납입이 시작되고 고도근시, 고도원시로 판정될 경우나 굴절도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디옵터 이상의 굴절 이상으로 판정되면 보험금을 지급받게 돼. 보험나이 육 세부터 보장이 시작되니까 그 전에 이제 아이 시력 상태에 따라서 삭제를 하거나 유지하거나 선택하면 돼. 다년간의 청구와 보험관리로 똘똘 뭉친 설계사들의 집합체라는 점이 타 설계사와 좀 가장 큰 차이점이겠지만, 태아보험 구성은 타 설계사랑 어떻게 다른지 알려줄게. 이미 위에서 말한 내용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지만 아주 중요하니까 끝까지 봐줘. 질병 입원 일당 칠만 원, 종합병원 일 인실 삼만 원, 합산 십만 원 구성. 타 설계사와 가장 큰 차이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특정 보험사 기준 일반 설계사는 입원 일당 육만 원이 최대 구성이고 심사 우대 플래너일 경우에는 칠만 원까지 구성 가능하거든. 보험언니는 심사 우대 설계사이기 때문에 칠만 원 구성할 수 있어. 종합병원 이상 규모의 병원에서 일 인실 입원 시 삼만 원 추가돼서 최대 일 일 십만 원 보장받을 수 있게 설계하고 있지. 수족구 진단비는 납입보험료 대비 보장금액이 작아서 타 설계사는 구성을 추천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가 이십 년간 총 사십육만 원가량을 납입하면 최소 두 번 이상의 보장을 받아야 손해가 아니지 않나? 뭐 이런 이유인데, 영유아 시기부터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딱 칠 년간만 보장을 받고 담보를 삭제한다면 총 보험료는 약 십육만 원이거든? 아까 앞에서 내 고객님들은 아기가 수족구 진단받고 나서 구성되어 있는지 아닌지 문의가 상당히 많았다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구성을 하되 약 칠 세가량까지만 유지를 하고 담보 삭제하면 효자 노릇을 하는 보장이다 라고 생각해. 선천 이상 수술비도 타 설계사랑 다른 점으로 꼽을 수 있는데, 선천 이상으로 구성할 수 있는 담보는 질병수술 일에서 육 종 플러스 특정 선천 이상 최초 일 회안, 질병수술 일에서 오 종 플러스 선천 이상 수술 독립담보 이렇게 두 개인데, A안 B안이라고 했을 때 A안 B안 둘 다 설소대 수술, 쥐젖이라고 불리는 부위계, 오타모반 치료 등을 보장해주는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는 최대 십만 원 구성 가능한 건 똑같아.
보장을 살펴보면 A안 질병수술 일에서 육 종은 수술 부위, 방법 등에 따라서 일 종 이십만 원부터 오 종 천만 원, 육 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이렇게 보장해주거든. 다발성 선천 이상 코드를 뺀 나머지 특정 선천 이상 수술 담보는 최초 일 회한 이백만 원. B안을 보자. 질병 일에서 오 종 플러스 선천 이상 수술 담보 단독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질병수술 일 종 이십만 원부터 오 종 천만 원까지 A안하고 똑같고 구순 구개열이 포함된 특정 선천 이상은 오백, 다발성 선천 이상은 십만 원 이렇게 보장을 해줘. 좀 복잡하지? 예를 들어서 삼 종에 해당하는 특정 선천 이상 수술 시 A안일 경우에는 일 차 수술 시 삼 종 이백만 원, 특정 선천 이상 수술 최초 일 회만 이백만 원 해서 총 사백만 원 보장되고 이 차 수술 시에는 삼 종 이백만 원 이렇게 보장이 되는 거야. B안일 경우에는 고정 가입 금액 오백만 원씩 회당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일 차 수술 시 오백만 원, 이 차 수술 시 오백만 원 이렇게 보장이 되겠지. 특정 선천 이상으로 수술 시 경미한 수술에 해당하는 일에서 삼 종을 할 확률이 높을 수 있기 때문에 B안 선천 이상 수술 독립담보로 단독 구성을 해서 회당 지급받는 게 더 효율적이야. 마지막 보장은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일당이야. 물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일당을 구성하는 이유가 뭐냐면 수천 건의 보험금을 청구하면서 느낀 점을 토대로 출산 직후 발생하는 신생아 질병으로 신생아 집중치료실인 니큐에 입원하는 걸 대비해서라고 볼 수 있어. 이전에는 중환자실 담보를 구성하더라도 네 살 이후에 자녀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불필요하다 느낄 때 삭제하라고 얘기를 했었거든. 그렇게 길게 유지할 필요가 없는 보장이기 때문에 매달 천백십 원씩 보험료를 납입해야 되는 질병입원 중환자실 담보보다 최근에 새로 생긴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일당이 있는데 출생 후부터 일 년간 신생아 질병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때 보장을 받는 신생아 질병입원 중환자실로 구성하는 게 효율적인 설계라고 할 수 있어. 지금까지 조카 태아보험을 구성하면서 태아보험 설계 시 꼭 필요한 담보들하고 구성을 해줘서 보장도 잘 받았었고 고객님들께 칭찬받았었던 담보들, 타 설계사랑 뭐 차별점 콕콕 집어줬는데 어때? 보험 언니 좀 달라 보여? 언니도 초등학생 남자아이를 키우는 엄마다 보니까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꼭 필요하고 청구율이 높은 담보 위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보험 언니 설계 한번 보고 싶다 하면은 상담 신청 남겨줘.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지인 추천, 뭐 동네 아줌마 추천으로 무턱대고 가입을 하고 보장을 잘 못 챙겨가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 태아보험 좀 아는 언니 영상 쭉 보다 보면은 필요 불필요 특약에 대한 데이터가 알아서 저절로 쌓인단 말이야. 꼭 구독해서 가입 요령 잘 확인하고 언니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찍어올게. 안녕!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